보이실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유기호 권사님, 조민숙 권사님 우리 교회에 보내주셔서 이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유기호 권사님, 조민승 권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은퇴 후에도 어, 여전히 결실하는 권사님들 되게 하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여기저기 잘 협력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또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특별히 건강을 잘 챙기는 지혜를 주시며 하나님 자녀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고 또 온 교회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전능하신 주님, 우기옥 권사님과 조민승 권사님을 우리 교회 권사님으로 세워주셨던 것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이렇게 은퇴합니다만 은퇴하신 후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가심으로 하나님 진액이 풍족하게 하시고 빛이 청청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. 노년기의 삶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. 건강하기를 바랍니다. 자녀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온 교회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두 분 권사님 앞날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 여전히 우리와 함께 예배할 것입니다. 여전히 함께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며 함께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. 그때마다 하나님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두 분의 주의 손에 의탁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